카메라 끄고 검사할게요. 됐나요? 제 전원 꺼줄래? 덥다. Optimist, 낙천주의자. 아, 지금 저한테 시험지 세 명 낸 것 같은데 손. 시험지 낸 사람. 은찬이. 꺼 어딨어? 은찬이 거 오케이, 그쵸. 자, 넘어갑니다. 선생님이랑 요거 수업 들어. 앞에 거 하나 더 듣자. Optimist, 낙천주의자. 그래서 오른쪽에 he is an optimist. 그는 낙천주의자이다. 밑으로 갑니다. Pessimist, 비관주의자. Pessimist 외워야지 되고요. 밑에 낙천적인 optimistic 하셔야지 돼요. Upgrading 구 일입니다. 밑으로 갑시다. Loaf. Loaf라는 건 원래 한 덩어리 이런 뜻이라. 자, 밑에다가 한번 쓸래요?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 a loaf of 쓰고 뭐뭐의 한 덩어리. 그래서 영어로 a loaf of 어디에 많이 쓰냐면 빵이나 고기에 많이 쓰여요. 빵 한 덩어리, 고기 한 덩어리. Loaf를 쓰고 복수는 loaves예요. 어, 사랑하다 발음처럼 비슷하게 들리지요. 얘들아, 얘들아, 빵 한 덩어리가 영어로 뭐지요? A loaf of bread예요. 그러면은 두 덩어리는요? Two loaf인데 F를 V로 고치고 es잖아. Two loaves of bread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자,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외우세요. 영어로. 그래서 loaf 덩어리 이것만 외우지 마시고요. 다음 밑으로 갑니다. 양념이 영어로 시작. Spice. 자, 밑으로 갈게요. Spicy y가 들어가면 맛이 강한 이런 뜻이야. 다른 말로 특히 spicy 하면은 매운의 동그라미. 어떤 애가 시비 걸어. 선생님, spice 양념이라는 게 꼭 매운 양념만 양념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여러분 의견은 맞는데 조금 강한 양념의 의미를 얘네들이 표현할 때가 많아서 spicy라는 거는 맛이 강하다? 이 얘기는 맵다라는 뜻이에요. 매운 spicy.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요. Spice jar, jar이라는 게 원래 항아리 이런 뜻이라 양념 항아리, 양념통이고요. 벽화 들어갑니다. 영어로 시작. mu, mural. 영어로 그런데 정확히 발음하면은 뭐에, 뭐에, 뭐에 아니면 mu 그냥 아이씨. 그냥 mural 이렇게 발음하자. 벽화 어려워요. 발음 그냥 mural 벽화. 벽화라는 거 오른쪽 한번 보면요. An ancient, ancient가 고대의 tomb인데 tomb 하면은 무덤. 그리고 mural 벽화. 밑으로 갑니다. 추가 필기 없습니다. 메이크업 일 번이 뭐예요? 화장품. 이 번이 구성.
됐습니까? 자, 밑으로 갑니다. 아, make up 구성 위에다가 하나만 더 쓸래. 구성하다도 돼요. Make up 뭐뭐를 구성하다. 그래서 영어로 밑에다가 하나만 더 쓰자. 요거는 추가 필기. 뭐뭐로 구성되다를 세 개 쓸래요. 영어로 시작. Be made up of 뭐뭐로 구성되다. Make up이 구성하다라 수동태로 바꾼 거야. Be 플러스 피피로 be made up of. 또 하나 같은 말 시작. Be composed of. 많이 썼지요. 대답 좀 해주지. 또 하나 뭐뭐로 구성되다. 영어로 시작. Consist of. 그렇지. 잘했어. 뭐뭐로 구성되다. 월요일이라 애들이 너무 지쳐 보여서 뭐, 뭐 좀 해줄까 싶었는데 실장님도 지치나 보네. 자, 밑으로 가볼까? 자, 전자공학 영어로 시작. Electronics. 전자공학 일 번 전자기기, 이 번. 솔직히 전자공학보다는요, electronics 하면은 전자제품이란 뜻으로 더 잘 나와요. 전자기기, 전자제품. 영어로 시작. Electronics. 그래서 오른쪽 한번 볼래? 가전제품. 영어로 consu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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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sumer가 소비자야. 소비자의 electronics 하면은 전자제품 이런 뜻이에요. 밑으로 갑니다. 전자기술의 영어로 시작. The electronics industry. 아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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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아, 소정아, 하늘아, 너희들 일로 와봐. 전자의 밑으로 갑니다. 형용사는 electronic. 됐어요? 어, 차이점이 뭐야? 끝에 S가 붙은 거지요. 아가야, 아가야. 어, 거, 거기로 앉아. 너희 라면 줄까? 빨리 말해. 일찍 왔는데 배고플까봐 그래. 안 먹어도 되겠어? 원하면 지금 풀릴 거야, 빨리. 단어 까먹을까봐 싫어하는구나. <laughs> 영어로 electronic, 전자의. 필요하면 와서 얘기해. 전자의. 거기다가 S가 붙으면 전자제품 이런 뜻이라고요. 자, 밑으로 갑니다.
하라는 얘기죠?
해줘요.
네.
영어로 시작. 그냥 금세 장 봐요. 그냥 obstacle 장애물, 장애물 obstacle. 그래서 밑으로 갑니다. Overcome an obstacle. 뜻이 뭐야? 장애물을 극복하다. 장애물 obstacle. 됐어. 장애물 옆에다가 필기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단어 내가 하나씩 외운다 그랬죠. 그냥 두 개씩 안 하고요.
네.
그래서 장애물 밑에다가 요거 쓸게요. 뭐뭐를 방해하다.
장애물의 뜻이 뭐야? 뭐 내가 가려는 쪽을 방해하는 물건을 장애물, 방해물 이렇게 말하지요. 저는 방해하다를 한번 써보겠다고요. 방해하다는 영어로 시작. obstruct 방해하다. 영어로 시작. inter interfere with 방해하다. 또 하나 시작. inter interrupt with 해서 뭐뭐를 방해하다라는 뜻들이야. 자, obstruct 발음해볼까? 밑에 거 시작. interfere with 시작. interfere with 밑에 거 읽어볼까? 영어로 시작. interrupt with. 우리 지금 녹화 들어가고 있나요?
네.
오케이. 자, 오늘은 upgrading 구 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밑으로 가볼까? 자, 건축학 영어로 시작. R 읽을 줄 알아야 단어를 외우지. 시작. 아직 안 썼어? 기다려. R K Tech Q R Q 다시 시작. R 같이 해볼까? 쌤이랑 해보자. 시작. 자, 여기 한번 써봐. 써보자. 시작. R K Tech 맞죠? Tech 여기까지 가는 거 맞지요? 다음에 추월 됐어요? 이렇게 발음으로 먼저 외워야지 나중에 R K Tech 추월 됐어요? 음절로 따지면 사음절인가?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architecture 됐어요? 해석이 뭐야? 건축학 동그라미 그걸로 가고요. 그리고 건축가는 영어로 architect로 끝나. 됐어요? 건축가 architect. 자, 오른쪽 한번 볼까요? 현대 건축 양식 영어로 modern architecture. 됐어요? 일반적으로 건축, 건축학 이런 것들은 대부분 architecture라고 다 말하고 이해돼? 그냥 건축가는 영어로 architect예요. 밑으로 갑니다. 지위 신분 영어로 status. 그래서 오른쪽 한번 볼까요? 사회적 지위 신분. 오른쪽에 작은 글씨 영어로 시작. social status. social status. 됐나요? 자, 한 번 더 볼게요. social status가 지위 신분이잖아요. Status랑 헷갈리는 말. 영어로 시작. Statue. 필기를 해놓고 필기한 거 함께 시험 보는 거예요. 필기 안 했으면 망할 거예요. Statue는 조각상. 뭐 자유의 여신상 같은 거 statue. 됐나요? 요거만 하나 추가 필기할게요. 헷갈리지 마란 뜻이고 작별 인사 영어로 시작.
어, 발음 조금만 더 예쁘게 시작. for보다는 fair. 영어로 시작. farewell. 시작. farewell. 그래서 오른쪽에 봐라. farewell 파티 한대 오늘. 오늘 교생 선생님이 오셨는데 farewell 파티 한대. 뭐야? 송별 인사. 오케이. 밑으로 가자. 자, investment 뜻이 뭐죠? 투자. ment 동그라미. 밑으로 가. 투자하다는 영어로 뭐지요? invest 투자하다. 투자하는 사람은 영어로 뭐지요? invest 뒤에 or investor 투자가. 그럼 명사 투자는요. investment. 밑으로 내려가자. 사투리 영어로 읽어줘. 시작. direct. 발음해 시작. direct 시작. 한 번 더 해 시작. 그래 말로 먼저 외우는 거야. 아이들이 제일 처음에 전 단어 외울 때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넌 어떻게 외우니? 그럼 계속 쓴대. 그래서 내가 물어봐. 발음해봐. 그럼 발음을 못한다. 근데 계속 쓴대. 아니 너 오른팔은 네 거 아니야? 안 불쌍해? 왜 계속 써? 외우는 건 brain으로 하는 거지 팔이 외우는 건 아니야. 우리 간혹가다 그런 거 있잖아. 많이 하면 늘어 이런 거 뜨개질 같은 거 있잖아. 이건 솔직히 머리 안 쓴다? 그래서 사람들 있잖아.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을 때는 몸 쓰는 거 하라 그러잖아. 그럼 단순 작업이라 머리 문해야. 계속 하는 거야. 계속 하는 거야 그냥. 그런데 알아? 그 계속 하다 보면 뜨개질 느는 거. 하다 보면 느는 거는 이제 육체적으로 가능한 것들인데 공부라는 거는요. 특히 단어를 외우는 것도 암기잖아. 어떻게 팔과 손과 엄지와 검지로 스무 번, 이백 번 쓴다고 그 단어가 안 외워지거든요. 그냥 아 선생님 이것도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써지지 않을까요? 아 미안해. 이게 없는 상태에서 이게 움직인다라고 해서 쓰다 보면 써지지 않아. 네가 생각하면서 썼겠지. 자주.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써졌겠지. 됐니? 이 얘기는 이백 번, 스무 번 쓰지 말고 다섯 번만 써도 외워지려면 차라리 제일 처음에는 펜을 내려놓고 됐니? 머리 입으로 중얼중얼중얼 계속 계속 보는 거야. 입으로 눈으로 봐. 그리고 머리로 생각해. 입으로 중얼중얼. 눈으로 봐. 머리로 생각해. 입으로 중얼중얼. 그래놓고 안 봐. 그리고 머리로 생각해. 입으로 중얼중얼. 아 막혀. 그럼 또 봐. 다시 외워. 그리고 덮어. 또 중얼중얼중얼중얼. 이해돼? 그럼 맨 마지막에 시험 보기 전에 한 삼십 분 써보는 거야. 이해돼요? 아 내가 이게 잘했는데 스펠링이 의외로 써보니까 막히는데 어 이거 복잡한데 스펠링? 이해돼? 그때가 스펠링이라고. 이해돼? 그렇게 해야지 돼요. 어휘 암기는. 그래서 내가 발음해봐. 그리고 끊어읽기 이런 거 해주는 거야. 그러고 외워야지 돼요. 그러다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단어는 긴데 되게 안 외워지는 거 있잖아. 예를 들어 volunteer, 영어로 자원봉사하다 이런 단어잖아. 근데 어, 어떻게 하면 이 단어가 머릿속에 잘 외워질까? 어, 자원봉사하는 사람은 열심히 발로 뛰어야 되지. 그래서 발로 뛰어 이러면서 자꾸 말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거는 누가 해줘? 너가 너만의 카테고리를 계속 만들어가는 거야. 그게 바로 너만의 기술이지. 그래서 나중에 네가 전수할 수 있어. 동생한테. 야, 이 단어 이렇게 외우면 잘 외워져. 그거는 누구도 빼갈 수 없는 너만의 꿀팁이지. 그거 그냥 만들어갈 수밖에 없어. 암기도 사회도 마찬가지고 국사도 마찬가지야. 사람이 안 외워지는 데가 있어. 죽도록. 어떤 건 한 번만 봐도 착 외워지는데 그럼 어떻게 시험 문제는 내가 안 외운 데서만 나온다? 머피의 법칙이지. 그러면 아, 내가 외운 게 칠십 퍼센트니까 설마 이십, 삼십 퍼센트 때문에 내가 망하겠어? 그러면 칠십 점만 맞자고 간데 칠십 점 맞아 삼십 점 맞지? 이유는 왜? 참으로 신기하게 네가 잘 안 외워지고 약한 부분은 대한민국에 있는 전체가 약한 부분이라. 왜 우리가 평범해서 그래. 그래서 출제자는 어떻게 항상 킬러 문항은 아이들이 헷갈릴 법한 곳에서 자꾸 자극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안 외워지고 모르고 자주 틀리는 거를 반복해서 내 거를 만드는 게 일, 이 등급으로 들어가는 노하우예요. 됐나요? 아는 것의 개수를 세지 말아라. 공부할 때. 뭐 해라? 시작. 모르는 것의 개수를 계속 줄여서 마지막에 제로로 만들어라. 그럼 그냥 백이야. 다음 넘어갑니다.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느껴봤을 거예요. 밑으로 갑니다. 그래서 한번 칠판에 써봤어요. 사투리 영어로 시작. Dialect 시작. 그래서 오른쪽에 지방 사투리 영어로 local 됐어요? Dialect. Dialect. 배달 영어로 시작. Delivery 시작. Delivery. 배달하다. Deliver. 그래서 delivery 서비스 이러잖아요. 그죠? Deliver 배달하다. 작은 글씨까지 다 외우는 거예요. 필기한 거 무조건 외워야 돼요. 민호야. 알겠니? 명성 영어로 읽어봐. 시작. Fame. 시작. Fame. 됐어요? 자, 명성이라는 건 유명세를 말하는 거지요. 오른쪽에 한번 표현 봐. 이런 것도 얼마나 좋아. 명성을 얻다, gain, get, 얻다. Win이라는 말도 꼭 이기다라는 말 말고도 일 등을 따다, 상금을 가져가다, 명성을 얻다. 이럴 때 뭔가 좋은 거를 승리해서 가져갈 때 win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이해돼요? 밑으로 가볼까? 영어로 whistle 시작. 휘슬을 불다. 이건 아는 거라. 이백육십오 페이지. 자, thrill 들어갑니다. 자, thrill 일 번 전율, 이 번 열광시키다, 다른 말로 전율을 일으키다 이런 뜻이 스릴이야. 이해돼? 우리가 외울 때 영어로 스릴 있지 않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소름 돋는다라고 할 때 보통 thrill이야. 어떤 애가 나한테 묻더라. 선생님, 어, thrill이 있다라는 거 자체, 특히 밑에 작은 글씨 보면 thrilled라고 나오잖아. 이해돼요? 이거는요, 음, 스릴 있다라는 거는 무섭다는 뜻이죠? 라고 말하더라. 맞아요? Thrilled의 뜻이 무서운이에요? 스릴 있느니 무서운이에요? 스릴이라는 거는요, 무서워도 소름이 돋고 흥분돼도 소름이 돋아. 이해돼? 그래서 스릴 있는 이거는 그냥 뭐 황홀한, 그냥 전율을 주는, 전율을 느끼는 이렇게 하라고. 이해돼? 그래서 꼭 무서운 게 아니라 무섭거나 되게 무섭거나 아니면 되게 흥분되고 좋을 때 다 스릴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야. 이해돼요? 자, thrilled 황홀한, 다른 말로 전율 있는 이런 뜻이야. 전율을 느끼는 사람의 감정 동사에 이것도 이해돼? 그래서 thrilled, thrilling 하면은 전율을 주는 롤러코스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 보자. 자, 하이라이트 일 번 하이라이트, 이 번 강조하다. 그렇지, 민우 이제 해서 아는구나. 하이라이트를 영어로 쓰고 뜻을 두 개 쓰세요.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이해돼? 요즘 애들이 메이크업을 되게 많이 하잖아. 하다못해 요즘 메이크업 회사들은요. 옛날에는 이십 대 그 뭐지 한참 결혼하기 전에 그 아가씨들을 잡아야지 화장품 회사가 성공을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누구를 잡으라 그래? 요즘 누굴 잡으라 그래? 고등학생도 아니야. 중학생을 잡으라고 그래. 아예 대놓고. 걔네들을 타겟으로 한 뭐 옛날엔 기초 화장품, 아니 지금 기초도 필요 없어. 색조. 고등학교도 별로 이제 중학교 때 많이 해서 안 한대. 귀찮아서. 고등학교 특히 이, 삼 학년들은 뭐 거의 막 노 메이크업. 그냥 눈 뜨고 공부하기도 바쁘니까. 그래서 오히려 화장품 업계에서는 중등부 십 대를 잡으라고 한대잖아. 음. 그래서 조장하는 사회인 것 같아. 메이크업을. 메이크업을 조장하는 사회 같아. 선생님 때는요. 고등학생인데, 고등학교야 학교인데 화장을 하고 왔어. 그러면 그냥 아 쟤는 무슨 칠공종파 입으로 면도칼 좀 씹는 애, 손가락에 문신 좀 박은 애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범죄아야. 문제아가 아니라 범죄아 정도의 수준이었어. 그래서 화장을 하고 듣는 애는 전교에 한 명도 없었어. 화장을 하고 들어와서 수업을 딱 듣지. 그럼 그냥 그 자체로 낙인이야 걔는. 근데 그러고도 듣는 용감한 아이도 있긴 했지만 대부분 정말 해야 되면 나가서 놀 때 이런 데다가 하거든. 그래도 화장을 하면 넌 술집 다녀? 막 라고 말했거든. 과할 정도로. 그런데 뭐 요즘은 그래서 내 딸만 봐도 깜짝 놀랐는데 가볍게라도 메이크업을 안 하면 학교를 안 가려고 그래. 선생님 딸도. 미친 거라 그랬어. 그래서 조장하는 사회라서 그래. 조장하는 사회라서. 심지어 뭐라 그러더라? 세연이가 독서실 어제 갈 때 독서실에 이제 총무가 있거든. 독서실을 오전 열 시부터 가서 밤 열두 시까지 있는데 거의 열 몇 시간을 열네 시간을 있는데 아, 눈 뜨고 나가기도 힘든데 뭐하러 화장을 해. 아무도 안 보는데. 그래서 모자 꼭 눌러 쓰고 마스크 쓰고 화장 안 하고 갔다. 근데 거기 있는 독서실 원장님이 화장 좀 하고 다니지 그래? 그랬대. 근데 전화하려고 그랬어. 화나가지고. 왜 너한테 그딴 소리 해? 그랬더니 너무 막 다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전화하려고 그랬더니 막 뜯어 말리더라고. 왜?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오히려 화장 안 하고 다니니까 훨씬 예쁘네. 이렇게 말이라도 해주면 아이들이 공부에 더 전념할 거 아니야. 독서실 원장이. 그래서 내가 이상한 사람이야? 변태? 내가 막 물었거든. 그랬더니 아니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지. 아니 그 나로서는 안 웃기더라고. 난 나 같으면 어 너 화장 안 하니까 너무 예뻐. 이렇게 화장 안 하고 다니면 얼마나 좋아 라고 얘기를 하거든. 왜냐하면 화장하는 것도 시간 아깝잖아. 화장하니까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맨날 할 거 아니야. 독서실 들어갈 때마다. 시간도 없는데 빨리 가서 공부해야지 되는데. 그래서 어제 그냥 화나서 하려다가 좀 말, 말, 말려서 안 하긴 했는데 그냥 장난이래. 장난으로 한 거래. 그래서 갑자기 나 왜 하이라이트 얘기하다가 어제 선생님이 그래서 또 올영? 우리 딸이 올영이 완전 세일인데 이제 이번 주 수요일까지인가? 아, 몰랐었어. 일 년에 뭐 세 번인가 네 번 하는 세일이라 이번을 놓치면 안 된다고 지랄지랄을 해가지고 들고 갔더니 기초 사는 건 하나도 없어. 다 이상한 거 뭐 팁토부터 막 아, 안 사주자니 싸움 될 것 같고. 날라는 또 아니니까 그냥 뭐 이게 대세면 쫓아가야지. 엠지 세대들이 이런 것 같다. 근데 막 애들 사는 거 봤더니 하이라이터 되게 많이 쓰더라고. 하이라이터 그게 뭔지 알아? 형광펜으로 색칠하라고 얼굴을? 죽을래? 여자친구 바른 나중에 생겨봐봐. 하이라이터 뭔지 알지 우리들은 다. 그치? 섀도우? 섀도우가 아니라 쉐딩하고 하이라이터를 꼭 가져간다고 하더라. 그래서 야, 풀메를 해라 이 미친 것들아. 뭔지 궁금하면 알아봐. 하이라이트가 어쨌든간 원래는 뭐야? 거기만 밝게 비추는 일종의 핀 조명이야. 그죠? 우리 무대 다 꺼지면 뮤지컬 모노드라마 할 때 걔한테만 핀 조명이 탁 켜지잖아. 그게 하이라이트예요. 그래서 이 번 강조하다 이런 뜻이야, 걔만. 자, 밑으로 갑니다. 글로우는요. 일 번 불빛, 이 번 빛나다. 다음 밑으로 가 정크. 정크는요. 아까 필기 많이 했으니까 여기 안 해도 되잖아. 정크는 일 번이 뭐야? 시작. 쓰레기. 그리고 이 번 내버리다. 원래 쓰레기가 버리다잖아요. 그래서 밑에 정크푸드 하면은 쓰레기 음식? 그럼 음식물 쓰레기란 뜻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고칼로리, 칼로리는 높은데 영양가는 하나도 없는 편의점 식품. 나도 편의점 아저씨한테 욕 뒤지게 얻어먹긴 해. 정크푸드. 아니면은 이거 뭐지? 패스트푸드가 보통 정크푸드로 많이 들어간다며. 햄버거, 뭐 피자 이런 거. 밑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일찍 끝내자 오늘은. 제발 부탁이다. 이렇게 늦게 와서 일찍 끝내자. 언제 가려고 내가 단어로 시간 끌었는데. 녹화 반드시 들어야 돼요. 필기만 베끼면 망해요. 음, 그 너 욕도 많이 해서 꼭 들어봐야 돼. 쌤이 나 없을 때 무슨 욕을 했나?
네.
코드. 코드가 일 번이 코드극이야. 이 번이 뭐예요? 규칙. 가만있어 봐. 예쁘게 하고 오느라 그랬나? 얼굴 한번 보자.
아니, 학교 갔다.
그치, 예쁘게도 안 했네. 아니 아니야 예뻐. 또 이거 또 예쁘게 안 했네. 그럼 또 예쁘게 하다가 다음에 수업 끝나고 오겠다. 예뻐 예뻐. 얼굴이 하얀 게 너무 예뻐 그냥.
얼굴이 하얀 게 그냥 애기 같아. Baby 같아. 너무 예뻐. 화장 하나 늦었으면 혼내려고 그랬어. 자, 밑으로 갑니다. 코드가 일단 코드가 서로 맞추다 할 때 암호라는 뜻이고, 우리 그랬잖아. 코드명 제로 이래, 이잖아요. 암호란 뜻이고 일 번. 그리고 이 번이 법규라는 뜻이 있다. 선생님 원래 법은 룰, 규칙, regulation 이런 거잖아요. 어, 알아. 그런데 이게 뭐 코드 제일 항 이러면 일 조 일 항 이런 거 말할 때 code number 들어가는 거야. 이해돼요?
네.
법규라는 뜻이 있어요. 다음 삼 동그라미 부호 또는 암호화하다. 그래서 밑에 보면요. Zip code라는 거 지퍼 코드가 아니라 우편번호를 집, 집 주소 이래서 우편번호 이렇게 외울까요? 밑으로 갑니다. 시작. 읽어 시작. Sacrifice. 한 번 더 시작. 붙여 읽어 시작. Sacrifice. 됐어요? 희생. 일 번 희생, 이 번 희생하다 다 되고요. 오른쪽 한번 읽어볼까요? She, 그녀는 sacrificed everything, 모든 거를 희생합니다. for부터 괄호 children을 위해서. 밑으로 갑니다. 선생님이요. 빠르면 이번 주 수요일이나 금요일. 근데 내 생각으로 우리 중삼은 금요일부터 내신 대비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월 이십 일에 시험 보는 학교 손. 중간고사요. 중간고사 안 보는 학교 손. 아는 게 없는 사람 손.
아니, 나 알아. 언제 보는지 알아.
아는 것 좀 알려줄래? 중간고사 뭐 해야 돼?
중간고사 봐요.
봐요. 중간고사 안 보는 학교 옛날에 유난히 안 봤는데.
이제 봤어. 이제 봐요.
이제 볼까요?
바뀌었어요.
중삼이라.
사월 이십팔 일.
어디?
근데 쌤,
사월 이십팔 일.
사월 이십팔 일. 또요.
쌤 이 학기 때는 한 번밖에 안 봐요.
이 학기는 한 번 본대. 아, thank you. 어찌됐건 일 학기에는 두 번 다 보는 거지요. 사월 이십 일에 보는 학교는 없지요.
그리고 사월 이십팔 일 날 봐요.
지금 복정고등학교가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사월 이십 일에 본다 그랬던데 걔네는 아마 좀 빠르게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봐요.
자, 어찌됐건 이제 내신형 수업 들어가야지 될 상황이라 최선을 다해 이제 한두 번 정도만 더 하고 내신 들어갈 거예요. 밑으로 가자. 영어로 시작. Sparkle, 반짝반짝이다. 자, 밑으로 갑니다. Dispose. 일 번 처리하다. 처리하다. 이 번 배치하다. 그래서요, 원래 dispose는요, 뜻이 일 번, 이 번 두 개라. 하나는 배치하다고요. 하다 이렇게 할게요. 하나는 처분하다, 처분하다, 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처분하다, 버리다. 각각의 명사 하나 쓸게요. 배치. 영어로 시작. Dispose, dispo, Disposition. 뜻이 disposition의 뜻은요. 배열, 배치 또는 기질, 기질이라는 건 성질이고요. 처분의 명사는 거기 나와 있는 것이 자, disposal 처리 처분. 그래서 disposable, A B L E 영어로 disposable 일회용이라는 뜻이야. 한 번 먹고 버리면 되는 거야. 됐어요? disposable. 자, 그래서 명사 두 개. 하나는 disposition, 하나는 disposal. 이해돼요? disposition 배열 배치. 난 태어날 때부터 디엔에이가 이렇게 배열됐어. 기질, 성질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의. 얼룩말에 얼룩을 바꿀 수 없듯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drag, drag, 질질 끌다. 밑으로 갑니다. overhear, 넘겨 듣다야. over가 넘어가서 넘겨서야. 이 얘기는 제대로 들은 게 아니라 남들 하는 얘기를 우연히 넘겨 들은 거야. 이해됐나요? 그래서 overhear, overheard, overheard. 밑으로 갑니다. slap. 손바닥으로 찰싹 때리다. 밑으로 갑니다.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잊다는 forget. 밑으로 갑니다. rusty, rust 밑에 녹. 그래서 y가 붙었어. 녹스. 어, 비슷한 거 있다. 먼지가 영어로 뭐죠?
Dusty,
dust.
저스.
그럼 먼지 낀 영어로 뭐죠?
dusty.
dusty. 됐어요? Y 붙여요. 자, 밑으로 가자. 자, dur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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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이 뭐야? 내구성 있는 동그라미 그걸로 외워. 내구성이 뭔데 근데?
안 망가지고
내구성이 뭐야? 어, 나 건전지 이거 이름이 durable 아닌가? 건전지 이름 뭐라 써있어? 듀라셀. 듀라셀. 옛날에는 아예 durable이라고 나온 것 같은데 내구성 있고 튼튼하다라는 거는 오래가는 건전지란 뜻이야. 이해돼? 내구성 있고 튼튼한 거 오래가는 이런 뜻이야. Durable. 됐어요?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영어로 시작. 읽어. Pre.
Pregnant,
발음 기호바에 pre.
pregnant, 넌, 넌.
그, 그, nant. Pregnant 시작. 임신한. 됐어요? 끝. 끝입니다. 자, stop 눌러주실래요? Upgrading 구 일 녹화를 마칠게요.